릴로이 콧바람. 어, 이 게임은 각 캐릭터마다 어, 능력이 있고 그 능력을 가지고서 여기 중 마피아가 된, 그다음에 뭐 젖같은 이웃 새끼가 된 새끼한테 벗어나면 됩니다. 그다음 자물쇠 개수는 여섯 개로 지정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카드를 파밍해서 키카드를, 키카드가 넘버별로 있는데 너 숫자별로 문을 여는 게 있습니다. 그걸 열어서 탈출을 하면 맨 마지막에 이제 열쇠를 다 열고 탈출을 하면 되는 되게 간단하고 심플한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알아서 잘 하시고요. 서로 의심을 해야 돼요. 서로 누가 이웃집 아저씨인지 모르기 때문에 알아서 조심하세요. 총 네. 게임은 인원수 여섯 명에 맞게 딱 여섯 판만 할 거고요. 여섯 판 하고 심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콧바람 누구야? 밤, 밤열리, 밤열리 살인마야.
그냥.
나한테 박스 던졌어.
야, 박스 던졌다고 그거면은? 이거 뭐,
완전 필요하네요, 여기.
어, 야, 야, 뭐냐, 이거.
아, 콧바람 누가 자꾸 콧바람 내!
어.
그러니까 어...
안 보이고.
합방 끝나고.
들어왔어.
다시.
시작 눌렀는데?
아, 됐.
자, 번 아,
눌러, 태영.
아,
왜 켜?
지금 어, 서 네.
어우,
어, 빨간 열쇠 내가 열어서.
때려서 맞추는 거면 다.
어?
<laughs> 저, 아, 진짜. 음.
개회랍?
<laughs>
아하, 저요.
덧발
내가 달동이 된 것이.
왜?
인식을 못해서. 릴로이다, 릴로이다!
아!